아, 아, 김도기 기사님 준비됐어요? 이번 주 드라마 수다는 SBS 여우 각시별이래요. 지금부터 맛깔나게 운행해주세요. 정신없이 달려가는 장면으로 스타트! 뭐가 그리 급한가 했더니 분위기 딱 면접이네요. 아, 그런데 저거 피 아닌가요?
죄송합니다. 오는 길에 교통사고가 나서 좀 늦었습니다.
많이 다친 것 같은데요.
괜찮습니다. 면접 볼 수 있습니다. 보게 해주십시오.
그래도 일단 가서 치료부터 받고 오는 게.
아니요. 저한텐 치료보다 면접이 먼저입니다. 제 꿈입니다. 그러니까 면접,
저러다 쓰러지겠어요.
면접은 꼭 보게 해주세요.
면접의 투혼을 불사지르고 그대로 혼절.
결국 나는 나의 열정을 인정받아 면접에 통과했고 꿈에 그리던 인천공항에 입사했다. 그런데
그로부터 일 년 뒤
야! 가서 사장 나오라 그래.
어마어마한 진상의 향기가 풍겨오네요.
고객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진정하세요.
어떻게 된 거예요?
셀프 체크인하면 더 빠르다고 안내해드렸는데 갑자기 저렇게.
야, 니들 왜 사람 차별해? 왜 나만 기계에다 체크인하라 그래? 어? 딴 놈들 다 직접 할 거라면서 왜 나만?
어, 저 사람 말로 해선 안 될 것 같은데?
고객님 잠시만요.
뭐야 넌 또?
여객 서비스팀의 한여름입니다. 아무래도 무슨 오해가 있으신 것 같은데요.
뭐? 아 참, 이것들이 아주 멀쩡한 사람 열받게 해놓고 뭐 오해? 야?
여름의 안위가 걱정되던 그때! 어, 김도기 기사님 와주셨군요. 여기 억울한 공항 직원이.
아 진짜 뭐 이런 미친...
뭐? 미친? 그 다음에 뭔데? 미친놈? 미친 새끼?
똑바로 대답하세요, 한여름 씨.
하지만 이 정도 진상은 공항에선 흔한 일이었죠.
여객한테 미친 새끼라고 했습니까?
얼마나 화가 났으면 그랬겠어요.
네.
여객한테 돌려차기 한 것도 맞고요.
아, 이건 좀 선 넘은 것 같기도.
회사는 냉정한 곳입니다. 오직 업무 능력과 고과 점수로만 당신을 평가하는 곳이에요. 알겠어요?
뭘 그렇게 꼬라보고 있어? 그 다음에 뭐냐니까?
여름아, 네가 참아.
어머 제가요? 설마 그럴 리가요.
이게 죽을라고 확
저도 모르게 눈 찔끔 감은 순간 역시 불의를 참지 않는 이 남자. 어, 박력 터져.
그만하시죠.
안 놔? 아, 어쭈. 참나 이거 힘쓰네 이게. 야, 아, 안 놔.
인상 한번 안 쓰고 가볍게 진상 퇴치. 이럴 수가 있나?
장소 불문하고 상대가 누가 됐던 폭력적인 행동과 폭력적인 언어는 명백한 불법행위입니다. 게다가 공공기물까지 파손하셨네요. 이거 기기당 이천만 원 정도 하는 건 알고 계십니까?
이천?
이천...
전부에서 세대니까 육천만 원 정도 되시겠네요.
그게 무슨 뜻입니까, 그게?
엿되셨다는 뜻입니다.
아.
와, 사이다 샤워 제대로인데요? 큰 소리 한번 안 지르고 조곤조곤 맞는 말로 상황 종료. 아, 이런 게 정의 실현 아닙니까?
저기요. 셀프 체크인 기계가 대당 이천만 원인 건 또 어떻게 하셨어요? 정말 큰 도움이 됐습니다. 혹시 어느 항공편으로 여행 가시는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감사의 뜻으로 라운지 이용권이라도 드릴까 하는데요.
음, 슬슬 눈치채셨죠? 이런 타이밍에 나타난 사람이 일반 승객일 리 없잖아요.
인사가 늦었네요. 여객 서비스팀 이수연입니다.
이제야 밝혀지는 그의 정체, 이 세계관에선 인천공항 일 등 사원이거든요.
카이스트 출신의 토익 만점, 면접 최고점으로 들어온 수재야 걔. 혼밥은 기본, 입사하고 단 한 번도 회식에 참석한 적 없음, 친한 사람 없음.
헐, 재수 없어.
그래도 선배된 도리로 오냐오냐 해줘. 그래봤자 갓신입인데.
갓 신입?
응, 인턴 삼 개월 딱지 떼고 정식 입사한 지 이제 한 달밖에 안 됐을걸?
그러니까 일 년 후배란 거죠.
정리 부탁드릴게요.
네.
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어디선가 누군가에 무슨 일이 생기면 이수연 사원 출동!
무슨 일입니까?
네, 아주머니께서 아들을 찾아야 한다고 막무가내로 막 들어가겠다고 했어요.
아들이요?
우리 아이 좀 찾아주세요. 제발 우리 아이 좀요. 예.
정말 바람 잘 날이 없네요. 때마침 소란을 목격한 여름까지 등장.
미아가 발생했다고요? 이수연 사원.
네.
남자애예요, 여자아이예요?
남자입니다.
몇 살인데요?
서른한 살이에요.
서른 한 살이... 장난해요, 지금? 서른한 살이면 성인이잖아요.
이분 아드님이 복용 중인 약이랍니다. 시간 맞춰 먹어야 되는 건데 여행 간다고 들떠서 약병을 놓고 나왔대요. 한번 읽어보세요.
대체 무슨 일인가 했더니
조현병 초기 증상의 복용...
이 인 일 조로 움직입니다. 상대는 조현병으로 의심되는 환자고 무슨 상황이 벌어질지 몰라요. 혼자 떨어지지 마세요.
어머, 지금 제 걱정해 주시는 겁니까? 갓 신입께서?
아니요. 귀찮은 일은 참아줄 수 있는데 문제는 일으키지 마세요. 그것 때문에 사람들한테 주목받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난 되도록 사람들 눈에 안 띄게 조용히 일하는 걸 좋아합니다. 협조 부탁합니다. 한여름 씨.
저기 근데요.
혹시 우리 예전에 어디서 본 적이 있었을까요?
아니요, 없는 것 같은데.
한 번도요?
기억이 없어요.
이상하네. 어디서 본 얼굴 같은데.
뭐 그런 식으로 작업 거는 여자들은 몇 명 있었는데 혹시 그런 의미예요?
아, 미안합니다. 갑시다.
저 외모로 주목받을 일이 없길 바란다니 말도 안 되죠.
조현병 초기로 의심되는 삼십일 세 남자, 이름 김근우. 노란색 상의를 입고 있는 것으로 추정됨. 항공편은 푸켓으로 가는 에이비 일이칠기, 열 시 사십 분 출발 비행기야. 게이트는 육 번.
일촉즉발의 다급한 순간.
남자 화장실 쪽 다시 한번 둘러볼게요. 근처에 있어요?
그보다 수연의 모든 게 거슬리는 눈치네요.
지시 내리는데 재미 들리셨네. 왜 네가 아주 선배를 하지?
때마침 여름의 눈에 들어온 노란색 상의의 남자. 당신 딱 걸렸어. 그런데 아까 분명히 이 인 일 조로 움직이기로 했잖아요. 게다가 금녀의 구역으로 쏙 들어가 버리기까지.
저기 저기 저기. 저 비, 비행기가 왜 바뀌었어요?
예?
비행, 비행기.
아, 저 비행기는 승객만 내려드리고 곧 다른 데로 옮길 겁니다. 저 비행기가 편서풍의 영향으로 예정보다 일찍 도착해서 계류장에 자리가 없어서요.
그 순간 괴로운 듯 인상을 쓰는 승객. 그러고 보니 저 재킷 안에 노란색 옷 아닌가요?
잠시 우리 쪽 게이트를 빌려준.
글쎄, 누구 마음대로! 누구 마음대로 비행기를 바꾸냐고 나한테 말도 없이. 어?
그리고 위험을 감지한 에이스 사원 수연.
누구 마음대로 비행기를 바꿔! 나한테 티켓 팔아놓고 누구 마음대로!
놀란 여름이 전화를 받지 않자 다급히 그녀가 있는 곳으로 뛰어갑니다. 하지만 인천공항이 좀 넓냐고요. 승객의 폭력성은 점점 거세지고
김근우 씨! 김근우 씨 맞으시죠?
누, 누구세요?
지금 밖에 어머니께서 찾으세요. 저하고 잠시 같이 가시겠어요?
가까이 오지 마. 너 나 잡으려고 왔잖아. 잡아다가 잡아다가 또 가들라고!
일단 보안팀부터 불렀어야죠.
저리 가. 저리 가라니까?
김근우 씨 잡으러 온 거 아닙니다. 진정하세요. 진정하시고.
저리 가라고!
여름이 꼼짝없이 위험에 처하게 된 찰나. 그녀를 감싸는 이 손길, 이상하게 낯설지가 않네요. 쉴 틈 없이 멋지기만 하더니 지금 거의 아이언맨 아닙니까? 이 남자 대체 정체가 뭘까요? 혹시 초능력자?
기억났어. 이 사람
어쩐지 그가 낯설지 않았던 이유! 그건 일 년 전 끔찍한 사고에서 그녀를 구했던 사람! 생명의 은인이 바로 수연이었기 때문이죠.
그 사람이야.
평범하게 살고 싶지만 결코 평범할 수 없는 남자, 이수연의 비밀이 궁금하지 않으세요? 그래서 또 티비픽이 준비했죠. Btv에서 SBS 여우각시별 일, 이 회를 삼월 삼십일일까지 무료로 감상할 수 있는 찬스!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보세요.